유니콘 가까이서 본 적 있니? 지금이요. 자, 이제 그려봐. 펜이 어딨더라? 뭐야, 어떻게 그리라는 거지? 나한테 다 생각이 있어. 여기 재료가 다 있거든. 이걸 열어보자고. 아, 바로 이거지. 나도 같이 써도 돼? 알았어. 우린 절친이니까. 여기. 이 흰색으로 뭘 하라고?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알아서 해. 이런, 어떡하면 좋지? 도와줄까? 짠! 이게 다 어디서 난 거지? 화이팅! 이제 진짜 시작을 해봐야겠어. 아, 알았다! 비밀스러운 그림을 그려야겠어. 보이지 않는 그림이지. 나중엔 보이겠지만 이렇게 물감을 칠해줄 거야. 더 많이 칠할수록 비밀 그림이 드러나는 거지. 짜잔! 유니콘 완성! 하지만 무엇이든 그릴 수 있어. 가능성은 끝도 없다고. 이제 끝! 마음에 드세요? 괜찮네. 애슐리 그림은? 우와! 흰색 크레용만 줬는데 어떻게 한 거지? 이거 터뜨리는 거 진짜 재밌다. 아, 이걸 그려보는 건 어때? 답이 좋죠? 오케이. 쟤는 컬러풀하게 가려나 본데? 난 더 창의력을 발휘해야겠어. 잠깐 빗 좀 빌리자. 먼저 테이프를 붙이고 물감을 이렇게 짜는 거야. 그리고 빗을 써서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면 모든 색이 서로 어우러지게 되지. 붓칠보다 더 흥미로워 보이지? 테이프를 떼어내면 선은 깔끔하게 남을 거야. 이렇게 말이야. 우와, 대성공이야. 너 내 빗으로 뭘 한 거야? 내 거잖아. 미안. 너무해. 사탕으로 화해할까? 그걸로는 안 돼. 잠깐, 잠깐만. 애슐리, 그것 좀 줘봐. 엄청 재밌어지겠는데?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널 맨 위에 올려줄게. 아, 그림이 생생해졌어. 진짜 팝잇처럼 보이잖아? 좋았어. 그럼 한번 볼까? 짠! 아주 재밌는데? 제니퍼는 어떠려나? 너무 근사하다. 승자는? 우와, 팝잇이 떨어진다. 하, 애니, 이것 봐. 우와, 저 집게발 좀 봐. 귀엽지? 이걸로 뭘 해야 하는 거지? 모르겠네. 그러게. 어쩌지? 어? 시간이 가고 있어. 빨리 시작해야겠다. 개는 보통 빨간색이지? 좋은 생각이 났다. 완전 대박일 거야. 개는 한 번도 그려본 적 없는데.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간다. 애니는 언제 저만큼 그렸지? 물감도 아직 안 부었는데. 잠깐만. 아, 이렇게 해야겠다. 자연스럽게 행동해. <laughs> 메롱. 너 미쳤어? 실수였어. <laughs> 재밌다. 으. 안 돼, 안 돼. 더 망해버렸잖아. 어쩌면 좋니? 난 모르겠다. 내가 복수하고 말 거야. 잠깐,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짜잔! 이걸로 개를 그릴 수 있다고. 정답이 코앞에 있었네. 손가락은 훌륭한 붓이란다. 어? 시간이 거의 다 됐어. 다 됐다. 그럼 한번 볼까? 뭐야, 잘 그렸잖아. 언제 다 한 거야? 내 손재주 덕분이지. 알았어. 내가 미안해. 걱정하지 마. 껍질 속에 숨고 싶다. 어, 다음 주제야.
와, 진짜 예쁘다. 시작해볼까? 회전판을 돌려야지. 초록색이네. 뭐지? 안 쓰는 손으로 그리란 뜻이야. 나한텐 전혀 문제가 아니야. 왼손으로 마법을 부려보겠어. 알았어. 살살해. 전혀 아프지 않을 거야. 꽃잎처럼 보이지? 붓의 각도를 조절하면 돼. 반대 손을 사용해도 된다고. 자, 예쁘다. 근사한 타투 같아. 근데 이게 무슨 일이지? 우와, 내가 좋아하는 꽃이다. 우와, 이제 내 차례야. 준비됐어? 왼손으로 그리라니. 천천히 가야 할 것 같은데? 아닌가? 됐다! 으악! 애니! 미안. 손이 내 말을 안 들어. 너무 미안한데? 내 사과를 받아줄래? 고마워, 애니. 색깔은 맞네. 좋네. 어? 한번 해볼래? 하트가 뭐 얼마나 어렵겠어. 그냥 선만 두 개 구부려주면 되잖아. 한동안 이런 건 안 그려서. 이거 다시 해보자. 여기 곡선을 그려주고, 으, 나 이거 진짜 못하네. 양쪽이 똑같게 못하겠어. 이거 평생 걸리겠다. 하지만 이 격자 무늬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어. 한 칸 한 칸씩 내려가면서 각 칸을 쓸 수 있겠어. 이렇게 반은 완성했고, 이제 윗부분을 해야지. 다른 색으로 하면 예뻐. 조금만 더. 멋지다. 이것 봐요. 아주 독특한 접근법이네. 그리고 이건 내 취향에 좀 안 맞네. 내 생각엔 맷이 이번에 이긴 것 같아. 어예!